2월 18일 한우리교회 뉴스입니다.
주님 나를 고치시니 주님의 이름 선포해 나의 공 되시는 주를 찬양해. 이젠 눈물을 그치고 기쁨으로 새날을 맞이하리. 주님의 은혜 감사해 나의 슬픔 변하여 춤추게 하네. 나를 온전케 하시네. 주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이번 주 금요 심야기도회는 시온성가대 주관으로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한빛교회 김진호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여전도연합회 헌신예배로 드리겠습니다. 사이판 단기 선교 보고가 다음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 있겠습니다. 임직식이 3월 4일 주일 오후 3시에 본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임직식 예행 연습은 다음 주일 오후 예배 후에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작년 세례자 교육이 3월 4일 주일부터 25일 주일까지 4주간 오후 1시부터 100주년 기념관 3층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세례 대상자는 교구 담당 목회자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BCM 고등부 비전트립이 오늘부터 24일 토요일까지 이탈리아 기독교 성지에서 진행됩니다. 고등부 학생 22명과 교사 8명이 참가하는 이번 비전트립이 안전하고 은혜로운 일정이 되기 위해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한우리 아카데미 주중 성경 공부가 3월 11일부터 개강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교우 및 기관 소식입니다. 파이넷 교구 고 임점순 성도님의 장례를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유족들을 만나시면 위로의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제73회 서울 강남지방회에서 지방회 부회장으로 이철의 장로님께서 피선되셨습니다. 나눔교구 김재룡 권사님, 남원순 권사님 가정에서 결혼을 감사하며 전교인 식사를 위해 봉헌해 주셨습니다. BCM 고등부를 위해 최중복 장로님, 정홍심 권사님, 심재원 안수집사님, 안순곤 안수집사님, 서여원 집사님, 그리고 한우리 청년교회가 후원헌금 해주셨습니다. 여전도연합회 원래회가 오늘 3부 예배 후에 있겠습니다. 제2 안수집사회 원래회가 오늘 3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당회가 다음 주일 오후 예배 후에 있겠습니다. 남전도연합회 정기 원래회가 다음 주일 오전 9시에 있습니다. 지난주에 등록하신 새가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재충 권사님의 인도로 나오신 노경민 성도님, 김정희 권사님의 인도로 나오신 양의현 성도님, 정경미 집사님의 인도로 나오신 박소영 성도님, 주안에서 한가족 되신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나누는 기쁨, 넘치는 축복, 드림백 한우리교회 뉴스였습니다.